내부가 어떻게 디자인되어 있고 장비들과 이런 것들을 개발하시고 설계를 해놨습니다. 공간을 두고. 안녕하세요, sorigio 팀장 함솔입니다. sorigio 흡음 부스가 어떻게 생겼고 내부가 어떻게 디자인되어 있고 어떤 성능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이번에 공동 런칭하게 된 유쾌한 생각이라는 업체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쾌한 생각은 개인 방송하시거나 유튜버 분들의 이런 장비들과 이런 것들을 개발하시고 판매하시는 곳입니다. 이렇게 넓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곳을 지나서 오시면 이곳에 바로 sorigio 흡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와 보시면 이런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 이제 별도로 이런 레일 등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내부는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룸 튜닝을 할 수 있는 벽에 이제 설계를 해놨습니다. 공간을 두고 이렇게 마감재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에게 이번에 공동구매 동안 사운드 디퓨저와 그다음에 HC 흡음 패널, 그리고 코너 패널 2개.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패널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용하실 때 특히 방음 부스에 문제가 되었던 중저음의 booming, 그 부분도 많이 해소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고음이 너무 먹먹하실 수 있거든요. 보컬 연습이나 악기 연주를 할 때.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이 사운드 디퓨저를 사용해서 좋은 울림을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음악 작업 및 방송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도록 개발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유쾌한생각 본사나 sorigio 본사로 오시면 흡음 부스를 보시고 판단해 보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